특별전 가봅시다. Go go.
일로 가는 건가 봐.
응. 와, 멋있다. 호암미술관 정원.
이거 기와야.
옆으로 좀 가봐요.
오늘 메뉴 엄청 이뻐.
개인이 이렇게 꾸며놨다니.
오, 여기 매실꽃인가 봐. 자기야, 이거 매실 열렸다.
그래?
매실 났다.
응.
얘 매실 떨어지고 있다.
응.
오, 이거 봐봐. 되게 많이 열렸다. 우리 집은 이렇게 안 열리던데.
여기는 프로가 한다니까. 여기는 삼성 에버랜드 소속, 리조트 소속인 프로들이 일로서 <laughs> 직업의식을 가지고 하는 데고.
이렇게 안쪽 밟지 않게.
뭐 이런 조각상들도 되게 많고.
아, 이미 밟버렸는데, 뭐.
개인 정원으로 이렇게 꾸며놨네.
여기 대나무다.
대나무.
한 가져와. 니거 니 선풍기 어디 갔어?
오, 무슨 일본말 같은 게 써있어.
너 그거 니가 갖고 다니는 거.
불교 느낌으로 관음정이 있고. 관음정은 들어갈 수는 없는데 앞에 이렇게 불교 느낌으로 정원. 정원 봐봐. 아, 여기 더 앞에 못 가는구나. 와. 개구리 점프 같은 거 할 수 있게 해놨네. 저기 할머니 보인다. 양 같은 거.
야, 오늘 사진 엄청 잘 나오는데?
응. 이거 뭐 완전 절 같은데 느낌이? 저 위에가 이제 호암미술관이고.
오늘 하늘이 엄청 예쁘네.
이쪽 한번 가볼까?
어, 가보자, 얘들아.
옆으로 가보자.
너무 좋다.
응.
응, 너무 잘 꾸며놨네요.
옆으로 쭉쭉.
이런 진짜 옛날 그런 게 그냥
등. 오늘 찾은 사람들도 많고 날씨도 좋아가지고 영상도 엄청 잘 나오고. 와, 여기 무슨 개인 정원이 맞나 싶은 정도 수준이다. 봐봐.
아빠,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엄청나.
우와.
와, 뒤에 산까지. 응.
아버지 사진 한장 찍어.
음.
아니, 이건.
잔체 효과.
와.
여보, 회사에 찍어줘?
음. 이런 거 다 어디서 구해와가지고.
자기야, 사진 너무 잘 나와. 초록색이 있으니까 예쁘네.
아빠는 내 면도를 안 했는데.
가자.
여기도 정자가 또 있네. 여긴 호암정이네? 저 앞에는?
야, 계단이다, 여보. 이거 진짜
들고 가면 되지.
같이 들자. 무거워.
할머니 왜 안 오냐? 할머니 저기 오나?
통화 중에 그 내일 모레 KBS 녹화하는 것 때문에
응. 호야, 여기 너무 예쁘다.
KBS.
정원이 멋있어. 여기 봐라! 줌. 줌. 예쁘지?
이거 봐봐.
응. 석탑. 여기 너무 예쁘지? 그냥 지나가. 영상이야.
시원하게 해드릴까요?
냉.
<laughs> 네.
개구리가 점프하고 노는 연꽃도 있고.
다보탑이야, 다보탑.
아니야, 이거 10원짜리에 있는 탑이잖아.
다보탑.
어.
나 엄청 바로 맞췄지.
근데 이 다보탑이 왜 여기 있어? 경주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경주에 있는 거
나는 근데 사실 내가 아는 탑 이름이 다보탑밖에 없어.
훔쳐왔나? 경주에 있는 거보다 복원해서 그런가 더 잘 만든 것 같아.
가온 것 같은데.
이거 만드느라야? 대단하다, 이거. 이런 걸 어떻게 만들었냐? 와, 엄청나다. 여기 봐봐. 호암미술관, 전경. 이걸 보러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다니. 잘 만들어놨어.
출입금지.
석가탑 보러 가볼까?
멀리 찍는 거라. 한묘탑.
석가탑 아니야?
현묘탑.
한묘탑? 이거 아닌가 보다.
노을현 고양이 묘탑.
얘들아, 저기도 있어. 화이야, 저기 봐. 저기도 있어. 탑. 저쪽 쪽 한번 가볼까? 길을 보시오. 이거는 그거 아니야? 목탑 같은 느낌으로 지은 거?
해가 5층 석탑 고려.
그치, 그치. 목탑 같은 느낌이야.
고려 1, 2, 1, 2-13세기.
응. 1, 2-13세기? 마마, 안녕. 아, 뺏겼어, 마음이. 마음이 뺏겼어. 미술관 보러 들어가 볼까, 이제? 이제 안에 들어가 볼까요? 아, 할머니 기다렸다가? 오케이.
전화 한번 해봐. 어디 있나? 우리 입구에 있다 그래.
들어가 볼까요? 오늘 이거 보러 온 거야. 굉장히 유명한 전시인가 봐. 들어가 보자. 아, 사랑, 꼭꼭 들어가 보자.
음,
뭐야, 이거?
가이드 같은 거 설명드릴 수
잘 보고 있나? 여기 2층.
나갈 수 없는 것 같은데?
나 일로 올라올 수 있는 거 같아.
근데 막아놨을 거야, 아마. 저 앞에 봐봐. 저 앞에 가야, 어디도 가봐. 36,000지. 응. 아, 멋있다. 화이 서봐. 저 앞에 쭉 가봐. 내려가봐.
이야, 그림 같아.
여보야, 너도 가봐.
와, 이렇게.
내가 무슨
같이 서, 같이, 같이. 응. 여기 이름이 저기 네이버 지도 보니까 36,000지라고 나오더라. 잠깐 찍어줄게. 그 거미 있어. 거미 뭐냐?
저게 거미야?
이 거미 아니야, 저거?
저게 그러네, 저 거미. 저 조형물 말이야.
왜 거미가 있어?
거미 말하는 줄 알았어. 언니야, 저게 거미야.
나도 진짜 공부하는
진짜 거미 아니야? 오, 이 형도.
여기서 먹까?
여기서 먹자. 여기 뒤에도 다 조각상들이야. 가자, 가자, 세워놓고 먹자.
안 떨어뜨리고 먹어?
먹어볼까?
여기 좋다.
응.
한 개도 안 떨어뜨리고.
여기 좋네요.
이쪽 view로 해서 먹으면 되겠네.
있는데 아주. 아이고, 염전 봐. 의자가 어쩜 저렇게 있어. 이게 뭐게, 이게 연자방아. 아, 맷돌이다. 그러네. 연자방아 여기 썼어. 근데 맷돌 밑에다. 이 위에다가 올려놓.
좀 나와라. 됐어.
여기 올라왔어.
봐봐, 들고 있는 게 다 달라. 이 친구들이. 아까 쟤는 칼이었지? 얘는 뭐냐? 얘는 뭐 책인가?
모도이?
책인가?
칼 들고 있네, 얘도.
응. 얘는 칼이네.
저기는 안, 저기는 다 잠겨 있어.
그치, 칼. 얘는 뭘까? 이 친구는 거의 거북목 너무 심한데? 근데 약간 칼같이 생겼다, 이 친구도. 각각 역할이 다른 거야.
칼인가 보네.
그치, 칼 가지고 있지. 까까?
여직원이 막 오더니 가면 안 된대. 여기도 잠겨 있어. 여기도 잠겨 있어, 언저야.
그래?
가면 안 된대.
정원이나 한번 더 보지 뭐, 올라가서.
정원이 훨씬 나아. 가자, 위에 가자, 위에.
가자, 정원 보러.
할머니 저거 뭐 들고 있는 거예요?
정책이 있는 해가 있거든? 그러니까 임금님 앞에 정 1품, 2품, 3품 자기 자리가 있어, 쓰는 자리가.
아, 호패 같은 거? 응.
그거 딱 들고 이렇게 서 있는 거야.
아,
그게 바로 문인이야.
음.
무인은 이렇게 칼을 들었어, 칼.
문인.
무인은 칼, 문인은 그 자기 폐 있어.
음.
폐 딱 들고 서 있는 거야. 나는 누구다 아는, 지금으로 말하면 신분증이나 마찬가지.
음.
그러면 얘네들은 문인인 거군요.
여기는 문인이야. 여기 사이즈가 크다. 그럴 문자.
봐봐, 화랑아. 아, 화랑아, 가서 봐봐. 친구들 봐봐, 뭐 들고 있고, 뭐 하고 있는지. 여기 이런 것들이 되게 많네.
그래서 신자분 나가고
여기 아빠.